오케이. 오케이. 마이크 테스트 하나, 1, 2, 1, 2, 세. 어디로 가야 하죠, 아저씨? 우는 손님이 처음인가요? 아, 달리면 어디가 나오죠? 빗속을 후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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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가사를 모르겠네요. 이거 모기 물렸네요? 방금 모기 아니에요? 모기 잡았어요, 여러분. 어우, 쉣. 방금 제 이마에 모기, 씨. 아우, 간지러워. 어우, 쉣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나플라. 아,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원래는 제 동생이 더 노래 잘 부르는데, 예. 아무튼 오늘은 철학방송이고요. <laughs> 철학방송입니다, 여러분.